아, 전우들이 잠깐 방송이 중단됐었는데요. 도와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에, 보니까 옛날에는 그 우리 도봉구의 최인식 전우가 백만 원도 보내주시더니 이거는 뭐 저기 청주의 김영근 전우가 삼십만 원, 동해 정교준 씨가 이십만 원, 뭐 이렇게 이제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게 되지. 사실 이거 장사해갖고 남는 거는 별로 없어요. 보니까 이 현장 재고로 남아, 재고 물건으로 나와. 물건으로 나오면은 이게 물건 팔려야 이제 다 어, 끝나, 장사를 끝내야 이게 남는 거지. 장사 계속하면 <laughs> 남는 게 없어. 물건은 쌓이고 돈은 안, 안 나와. 그래서 참 그 조금 에, 장사해 보니까 야 이거 어, 재미없다. 그래서 사실은 오래 하고 싶진 않은데, 예, 우리 전우들한테 이게 도움이 된다. 전우들한테 필요하다. 이, 이 제복의 위치라든지 또는 이렇게 그 요즘은 이 군장사가 말이죠. 찾아 저기 문 다 닫아. 장사한 데가 전부 다 문 닫고 장사꾼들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어디 동네 군장꾼들 다 있던 거 다 없어졌어. 찾, 내가 우리 동네 찾아봐도 없어. 용인시에도 뭐 한 두 군데 남아있던데 두 군데도 막 문 닫아버리고 뭐 전화도 안 받고 그래요. 그리고 군장점이 없어. 그래서 지금은 통신 판매 저한테 이렇게 이 일괄적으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부분적으로 조금씩 한두 개씩 이렇게 하려고 하면 저도 딱 그 뭐 비싸고 가격 남는 것만 이렇게 해서 좀 팔고 싶은데 자그마한 까지 다 이렇게 하는 거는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대한 서비스, 여러분들에 대한 전우들에 대한 봉사하는 거지. 제 인건비가 말이 안 나와요. 제가 바빠가지고 이거 하느라고 방송하는데도 지장이 많고 방송 잘 못 하잖아요. 여러 가지 다른 업무 지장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전우들이 이제 그 세팅하고 세팅하고 나면은 끝낼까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주문하시고 빨리 끝내고 본연의 업무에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에, 뭐 자꾸 이야기가 딴 데로 자꾸 새는데, 에, 잠깐만요. 그래서 지금 대선 공약 그 팔십, 팔십만 원 이거 입금, 여기 인상하는 거고요. 이거 조속 시행 촉구대 이걸로 바꿔야 돼요. 근데 오늘 오후 두 시 하는 거 이거 저기 팔월 인민군 말이 규탄 결의대 하지 말고 대선 공약 팔십만 원 조속 시행 결의대를 해야 돼요. 촉구대를 해야 돼요. 근데 우리 그 이하종 회장은 말이죠. 음, 우리 전우들한테는 관심이 없어. 어떻게든지 자기 얼굴만 내려고 그러고 국정감사 그 중요한 시기에도 말이야 가서 뭐 의전이 어떠니 말이야. 지금 국정감사 가지고 의전 따지는 그런 참 쫄다고 참 처음 봤네 내가. 에? 아니 국정감사에 가서 의전, 의전하고 무슨 관계, 그는 의전 그런 거는 말이야. 차라리 국방부에다가 국방부에다가 이거 좀 바로 항의하고 그런 거지. 아니 국정감사장에서 의전 따지는 사람은 있어요. 그런, 그럴 때 차라리 어, 한마디 말이야. 어, 저기, 어?
대선공약 팔십만 원, 어? 조, 조, 조속 시행하라! 조속 시행하라! 그러면 한번 소리라도 한번 지르고, 그, 그 말 할 수 있으면 의전 이야기 할, 할 말이, 할 말이 있었으면 말이에요. 그 중요한, 어, 자리에, 그 중요한 시간에 말이에요. 그 중요한, 중요한 기회를 그 의전 이야기하고 때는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이야, 이, 이런 놈들이 말이야, 뭐, 그것도 의전도 말이야. 가서 이야기하라고 했으니까 하겠지. 최기성이사가 무슨 그, 그 하고 싶어 했겠어요? 참, 그 하라고 한 사람이나 하는 사람이나 정말 그 한심스러워가지고 내가 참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말, 말이 안 나와서 방송할 마음도 안 생기는데, 예, 일단 제가, 예, 이, 우리 그 저기 국, 우리 오늘 오후 두 시에 하는 이런, 이런 행사를 이천 명씩 모아가지고 하는 행사를, 에, 우리 국방부나 국회나 용산에 가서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 이하준 회장이 너무, 어, 자기 그 안위만 생각하지 말고 전우들을 위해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뜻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지금, 음, 이게 한마디 하고 안 빠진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이야기를 하다가 아까 깜빡했는데요. 잠깐만, 잠깐만요. 우리 저기 울산에, 울산에 그 이인순 전우가 올린 글을 잠깐 한번 읽고 끝납시다. 이거. 전우방, 이 전우 여러분, 내가 울산 월참 지부장으로부터 명예훼손으로 고발당했다. 고 하니 전화와 문자가 많이 온다. 부산 이모 전우는 포항 임모 전우 몹시 흥분해서 생사고락을 같이, 같이 한 전우끼리 그럴 수 있냐며 어, 힘내라고 했고, 중구 이모 전우는 그동안 더, 전우들을 위해 할 만큼 했으니 이제 다 내려놓고 건강이나 챙기라고 했고, 의정부 안모 전우는 탄원서만 내자 했고, 탄원서를 내자 했고, 부산 이열 전우는 조사받으러 갈 때 같이 가자며 그동안 이인순이가 전우를 위해서 무슨 일을 했는지 전우들은 다 안다며 기죽지 말라고, 부여 차흥수 전우는 수치심을 모르는 자에게 아무리 이야기해도 소용없다며 세상이 시끄러우면 간신배들이 활개를 치는 법이라 월참에 미친 자들이 너무 많아 월참에 한 발짝도 못 나간다 하면서 한탄서를 마련했다. 이십사 이사의 모이사가 우리 정부가 새어나가니 입조심하자 했는데 무슨 부끄러운 짓을 했기에 입조심하자는 것일까. 월참 울산 지부로부터 십 년 자격정지를 받, 징계받은 예, 이인순. 이래서 이게 왜 이걸 제가 읽냐면은 저도 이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어요. 고소당해가지고 엊그제 내가 정부 공개 청구를 해가지고 엊그제 도, 도착했는데 제가 퇴원하면은 가서 이제 이거를 조사를 좀 제가 저도 받아야 돼요. 제가, 제가, 제가 조사를 받는 건 어렵지 않은데 에, 제가 뭐 이게 걸릴 정도로 한 건 없고 걸, 걸린다 하더라도 저는 그 언론으로서 방송인으로서 고, 고, 공인에 대해서 말이에요. 개인 사감으로 한 게 아니고 공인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 명예훼손에 해당이 안 된다는 질문을 방송했죠. 그러니까 제가 문제가 아니고 저는 문제가 아니고 이런 바로 우리 이인순 전우 같은 사람들이 지금 많아요. 이, 저기, 이, 제가 이번에 그 저를 고소한 거는 에, 이, 이화종이는 아마 지가 죽고 싶어서 환장한 거예요. 내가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퇴원하면은 조사를 받고 조사받은 결과에 따라서 제가 이, 이, 이하종이를 저도 제가 직접 고소할 겁니다. 고소고발할 거예요. 할 게 많아요. 에, 뭐 갑질로 해가지고 해서 손해배상까지 다 청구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지금 이 박수천 회장도 십 년 자격정지 받았다가 뭐 해, 무슨 뭐 또 신청해가지고 뭐 해주고 했는데 자격정지 받은 사람이 많아요. 저기 뭐 여러 사람이에요. 근데 한 몇 사람이 이렇게 이 갑질은 자기 그 회장이 전우들을 상대해서 이 갑질한 거 이런 거는 어, 이 형사 문제, 민사, 민형사 문제가 다 같이 걸려요. 그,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그 법률적인 검토를 해서 변호사하고 상담을 해서 어, 이번 제가 저 변호사 없이도 내, 내 건을 해결할 수 있는데 요 고소 고발을 하려면은 변호사하고 상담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조사받는 거는 뭐 변호사 없어도 돼요. 근데 요 놈을 내가 깜빵에 집어넣어야 되는, 되겠다. 내가 직접 나서야 되겠다. 어, 지가 나를 건드렸으니까 이제 나는 나도 이놈을 손볼 어, 그런 자격이 있다. 그래서 이제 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의 많은 어, 이게 아 이게 안 보여줬구나. <laughs> 잠시요. 이걸 안 보여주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이인순 전우가 이렇게 올린 게 있어요. 전우방송에 올린 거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읽었는데 제가 혼자만 읽었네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전우 여러분들이 제 커뮤니티에 와서 한번 읽어봐 주시고, 요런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이번 기회에 아예 에, 끝장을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하종이를 깜빵 보내자. 이하종이 깜빵 보내자. 이하종 깜빵 보내자. 반드시 보내자. 충성.